아, 감사합니다. 10만원. <laughs> 아니, 방금 일어난.
어,
빨리 10만원 감사합니다, 휘빈아.
감사합니다.
우리 아들이 4시에 깨워달라고 한 게 이것 때문이었구나. 아이고, 어머님. <laughs> 이 게임은 새벽에 업데이트를 합니다, 어머님. 저도 4시에 일어났어요. 저도 방금 일어났습니다. 근데 부모님한테 깨워달라고 하는 건 너무 악질이다. 어? 부모님은 자야 될 거 아니야.
약간
얘들아, 부모님한테 깨워달라고 하면 어떡해, 새벽 4시에. 어?
나도 깨워달라 해야겠다.
나 때는 말이야, 내가 초등학교 중학생이었잖아? 그러면은 부모님한테 깨워달라는 말 절대 못했어. 새벽에 업데이트하는 게임이 없었다고. 아, 내가 지금이야 내가 성인이어가지고 깨워달라고 말 안 하지만 알람 맞춰놓고 일어날 수가 있지만, 옛날엔 여러분들 저런 게 없었어요. 그냥 아, 밤샜다고요. 님들은? <laughs> 자다 일어났어요. 10시에 체스타랑 녹화 끝난 다음에 체스타랑 수다 좀 떨다가 자다 일어났습니다.
끄럽다.
이럴 땐 팔팔하네요. 그러니까 제가 아까 진짜 졸렸거든요. 진짜 졸리고 막 힘들었거든요. 저 10만원 받자마자 바로 잠 다 깨버렸어요. 와, 10만원으로 잠을 이렇게 깨워주신 포아이엑스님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리고요. 진짜 잠이 확 깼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브레인롯 등급이 그거예요? OG 등급?
시크릿보다 좋아.
왜 OG야 근데? OP가 더 이쁜데?
자기 마음이지. 아, 내가 더 졸려.
아, 니 뭐야.
내가 더 졸려.
아, 미안. 난 진짜 레전드 졸려, 레전드.
나 레전드 울트라 졸려.
아, 난 레전드 울트라 TV맨으로 졸리는데?
<laughs> 재미없다.
너 나 못 이겨?
어, 시끄러.
유치하다고요? 원래 그런 맛에 보는 거예요. 원래 여러분들 이 세상이 살기 빡빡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농담이라도 치면서 살아야죠, 여러분들. 이렇게 빡빡하게 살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이러고 일단.
형 부르르 부르르 빠따빔 닮았어. 그건 효빈이가 닮았고요.
아니? 뭔 소리지?
어, 뭐야 이거? 아, 야, 이거 에바 아니냐? <laughs> Secret lucky block이 1%짜리 아이템 떴는데?
뭐?
<laughs> 야, 이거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님?
<laughs> 저거 약간 변기 같이 생겼는데? 사랑형 닮았다.
응, 아니야. 너 닮았어.
응, 아니야.
님들아, 혹시 저한테 secret lucky block 대리깡 맡기실 분들 있을까요?
와, 진짜 양심. 아니, 근데 사랑형 운이 안 좋아서.
기지 좀 구경해도 되지? 나는 뭘 가지고 싶냐면은, 나는 이거 로스파타스팟 아니면은 이 라그란데 콤비네이션 아니면은
뭐야, 쇼핑해? 와, 인성 봐라. 쇼핑하네.
그리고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쇼핑하네.
자전거 대가리도 마음에 드는 것 같고.
아니, 나는 뭐 가지고 싶냐면, 아, 이거 가지고 싶으니까 빨리 사줘. 이러는 것 같아.
갱씨 왜 안 오나요? 갱씨는 원래 저희 자주 버려요. 자, 여러분들 구독을 눌러야지 채팅을 칠 수 있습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아, 포아이X야 맛있는 거 많은데? 이거 로스파타스팟 맛있다. 오, 야, 유빈이 피자니니 17원 좋은데? 야, 원웅아 뭐하냐?
흠.
털었다가 지금 자전거 그대로 가지고 있네. <laughs> 털었다가 이거 어떡하지? 이거 있는데? <laughs> 이러고 있네. <laughs> 상점에 새로운 럭블 추가됐어요. 알아요. 저는 로벅스가 없습니다.
응, 거지.
저는 현질을 못해요.
거지.
야, 4iX야, 너 뭐냐 스킨이 이거? Black Rabbit. 개깐지인데? 얘들아, 브레인로트 갓을 가져가도록 해. 내 기지에서 나눔한다, 나눔.
어, 진짜요? 어, 나도 가야겠다.
형이 있으면 재밌는데 효빈님은 어지러운 느낌이야. 아, 인정합니다.
응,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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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저거 반대.
니 뭔데?
<laughs> 저거 반대.
뭔데 반대야?
내가 뭐 반대할 수도 있지. 어, 이거 오지 등급 어떻게 나오는지 보여준다. 이거 보여줬다.
어? 어디 어떻게?
이거 저거 쿠도 채팅방 봐봐.
저게 OG 등급이야? 기본인데 250이면 250M 기본이.
어, 그러네. 지금 맞네. 와,
와, 이거 개 벨붕 아니냐? 하나만, 야, 수식어 하나만 붙어도 끝나는 거 아님?
저 근데 서버에 몇 개 안 뿌릴걸? 세 개나 다섯 개 뿌린다 했나?
썸네일 이거 써야지. 야, 쌤이야 고맙다. 썸네일에 이거 쓰도록 할게. 어, 쌤이야. 어, 고마워 쌤이야. 썸네일 이거 쓰도록 할게.
어, 고마워해야지.
어, 별말씀을요 사랑님. 그래.
그래야지. 그럼, 그럼.
쌤이랑 대화했다. 잘생긴 사랑요. 오늘은 어떤 업데이트야?
아, 진짜 얼마 줬어?
아니 뭐?
아니, 자꾸 아니, 잘생겼나? 흠.
285에 레인보우다, 레인보우. 근데 레인보우 OG 뜨면 얼마인 거임 그러면?
레인보우 오지, 와, 씨, 그럼 겁나 비싸겠는데?
그러니까 레인보우 OG 뜨면 레전드겠는데?
와, 수식어 하나만 붙어도, 와, 씨.
레인보우 너스케라틀로우 디노스라틀로우 냐냐냐.
야, 야, 야.
OG 뜨면 조회수 얼마나 나오려나? 내가 선택받아가지고 한번 떴으면 좋겠다. 내 시청자 중에 떴으면 좋겠다. OG 등급.
전 서버에 엄청 조금만 뿌릴걸?
사랑님 얼굴 차은우. 아, 그러지 말라니까 진짜. 아, 그러면 안 돼요 진짜로. 야, 근데 이 전세계에서 3개 뽑는 건데 우리 3명이 당첨될 확률은?
100%라고 할 수 있지.
로또보다 훨씬 어려운 거 아님?
1000%, 1000%, 10,000%, 900%,
<laughs> 거기는 수학을 못하는 것 같군. <laughs>
<laughs> 아니, 갱씨.
갱씨 그거 인정한다.
효빈 이쁘긴 하지,
효빈이 얼굴 OG 딸기 코끼리라고요? 아, 맞죠.
카리나, 효빈, 선우, 사랑 이러는데?
와, 효빈아 그건 진짜 아니다.
와, 레전드 주접인데?
아,
네가 무슨 카리나야. 넌 그냥 칼이야.
니 그냥 차에 치인 얼굴이야.
<laughs> 사람이 자기 털어.
로스 라그란데 콤비네이션! 아! 와! 바로 앞이었는데 라그란데 콤비네이션. 진짜 억까다 이거. 이거 억까 아니에요 억까? 아, 진짜 억까인데 이거?
야, 서버 터졌다.
나도 이제 부계정 파가지고 그거 하려고요 님들아. 꿀말랑 채널에다 그거 올리려고. 브레인로트인데 효빈이의 시크릿을 털어버렸습니다. 브레인로트인데 효빈이의 시크릿을 팔았습니다. 이거 하려고요. 브레인로트인데 가 유명하더라고요 님들아.
사랑해 하면 재밌겠다.
브레인로트 신흥 강자 갑니다. 신흥 강자, 신인 강자 갑니다. 브레인로트 쇼츠판에 신흥 강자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긴장하세요, 긴장하세요. 브레인로트인데 시크릿이 계속 나옵니다. 브레인로트인데 시크릿 신청 연기해봤습니다.
와, 진짜 잼민이 같아. 아, 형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재밌는 게 좀 잼민이처럼 된다 해야 되나?
아, 나한테 로스 트랄랄레로를 좀 그거 할 사람 없나요? 로스 콤비네이션 저에게 투자할 사람 있어요? 투자할 사람? 냐냐냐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냐냐냐냐.
사랑은 조용.
아!
사랑은 조용.
오지 뿌려주세요, 오지. 오, 어둠이 lucky block 사지 마세요, 사지 마세요.
어, 골드로 나왔다. 아싸.
아, 나 왜 골드로 안 나와?
운이 없어서.
붙어!
사랑형은 안 뜨거. <laughs>
어니니 나라나이나 코러스.
아니, 럭키블럭에 골드 붙어가지고 깠는데 신화 나왔어 또.
라라라라라라라 뾰로롱 빠라바라빠라빠빰. 아, 내 기지로 들어가도록 해. 어둠이 lucky block 붙어라 제발. 아무거나 골드로 붙어, 골드로. 시크릿 도트 뭐야? 아, 뭐야. 아, 쌤이네. 드라디라디라디라비라비라 골드 라그란데 콤비네이션. 아니 쌤이야. 아, 쌤이야. 어드민 lucky block. 오야, 오 알랄라 똘라 띠라 똘라 알라랄라. 아, 새로운 브레인 갓 등급이네요. 도감만 채워, 도감만 채워줘.
어, VP 제작자 나왔어. 레전드. 아, 이거 자꾸 번개 이거. 번개 이거 화났는데 이거 어떡하지?
저거 불빛 제작자랑 합의된 거 아니라 맘대로 쓴 거면 개웃기겠다. <laughs> 번개 맞고 못 먹었다고?
<laughs>
헐. 에바에바 텔레비전인데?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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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뻥. 세미 스파이더 스파이더 스파이더맨.
레인보우도 나오네.
올라가라.
형도 레인보우야? 쟤? 어, 잠깐만. 야, 이거 나오면 나 레인보우 못 먹는데?
야, 이거 비상인데?
아까 수식어 붙였는데? 잠깐만.
먹을 수 있겠다. 비상사태 발생! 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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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뻥! 제발 라그란데 콤비네이션. 아! 시크릿이 뜨긴 했어.
응, 근데 별로야. <laughs>
800 뭐야, 800 뭐야. 아, 여기서 진짜 떠야 돼, 좋은 거.
하나만 주세요.
아, 800에서 좋은 거 못 먹어봤어.
하나만 주세요. 왜 안 주고 그러지?
아, 800 진짜 하나만 나와줘라. 나 시크릿 못 먹어봤다니까, 800에서. 뭐야. 야, 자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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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전거. 자전거 대가리, 자전거 대가리, 자전거 대가리. 너 안 떴음?
형 자대 떴어?
나 자전거 대가리 떴는데?
나 안 떴어.
하하! 운 없는 녀석. 컷! 가버렸! 나 자전거 대가리 썼어.
내 운 다 가져갔네?
어! 어! 야! 야! 자전거 대가리, 자전거 대가리! 15M, 15M!
아니, 아니,
야, 나이스!
자전거 대가리 15M 미쳤습니다. 자대가 떴습니다.
옆집은 축제인데 왜 나는 축제가 아니지?
와, 자전거 대가리가 떠버리네.
나도 좋은 거 잘 먹을 수 있는데.
와, 나 처음 떠봤어. 이런 거 좋은 거.
나도 좋은 거 잘 먹을 수 있는데.
와, 자전거 대가리 처음 떠보네 진짜. 아니, 코가 왜 이렇게 달랑달랑 걸려 이거? <laughs> 아니, 이거 처음 봤네. 와, 뭐죠?
사랑 아직도 방송하고 있나?
깜짝이야. 아니, 갱씨.
<laughs> 사랑 아직도 방송하고 있나?
아니, 노크를 하도록 해. 난 망했어. 난 패배자야. 난 쓰레기야.
사랑은 망했다. 사랑은 패배자다.
<laughs> 갱씨.
사랑은 복구가 안 된다, 복구가.
갱씨도 졸려?
나 좀 졸린데.
<laughs> 갱씨는 오늘 못 자. 나 편집 끝날 때까지.
<laughs>
<laughs> 내일 미국 갑니다, 여러분들. 미국 가서 브이로그 많이 찍어올게요.